우리는 지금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의 심장을 겨누는 칼날 앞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칼날은 다름 아닌 조선일보 폐간이라는 말로 포장된 무서운 언론 통제의 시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칠일 서울 교대역 근처에서 열린 백사십삼 차 촛불 집회, 이 집회의 공식 발언자로 나선 사람은 민주당 현직 국회의원 양문석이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청중 앞에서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조선일보가 없어져야 국민통합이 가능하다. 조선일보 하나라도 꼭 폐간하고 싶다. 이것은 결코 실언이 아닙니다. 결코 감정적 발언도 아닙니다. 공식 정치 무대에서 입법권을 가진 정치인이 언론 폐간을 공개 선언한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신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헌법 이십일 조 언론의 자유를 정면으로 무너뜨리는 행위입니다. 왜 하필 조선일보입니까? 조선일보는 대한민국 보수 언론의 상징입니다. 조중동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우리 사회에서 정권의 실책을 비판해온 언론이자 자유시장경제 법치주의 옹호해온 언론입니다. 하지만 지금 조선일보는 정치 권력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 언론을 입막음하려 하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시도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시계를 거꾸로 돌려볼까요? 과거 성남시장 시절 이재명은 이와 똑같은 방식으로 언론을 공격한 전례가 있습니다. 그는 티비조선을 가리켜 칠십 년 적폐 언론이다. 등록 취소로 정리해야 한다. 징벌적 배상 제도를 도입해 보도를 막아야 한다. 이런 말들을 거침없이 해낸 사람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표현의 자유가 살아있는 정권입니까? 아닙니까? 그것 아닙니다. 입막음 독재의 예고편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육일 충격적 녹취 공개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 유튜브 방송에서 이런 말을 한 사실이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나는 조선일보 폐간에 목숨 걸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보수 정권의 영부인이 보수 언론 폐간에 목숨을 건다고 말합니다. 이 말을 통해 우리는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이 사람은 애초부터 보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위장 보수였습니다. 보수의 핵심인 언론의 자유와 시장경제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인물들이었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각 부처에 임명된 인사들을 보십시오. 대다수가 문재인 정권 시절의 핵심 라인들이었습니다. 민노총의 친화적인 노동정책, 탈원전을 은근히 유지한 에너지정책, 거기에 언론을 억제하려는 입장까지.
이쯤 되면 우리가 인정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위장보수였고 그 핵심은 철저히 좌파적인 권위주의 통치입니다. 그렇다면 보수 진영 내부에서는 어떤 반응이 있었을까요? 보수의 양심 조갑제 대표는 양문석 발언 직후 자신의 유튜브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언론 자유에 대한 정면 도전이며 정치 권력의 언론 통제 시도는 곧 독재로 가는 지름길이다. 그리고 정규재는 역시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양문석은 헌법 정신을 파괴한 것이다. 언론의 비판을 용납하지 못하는 정권은 결국 국민의 눈과 귀를 막게 된다. 이러한 목소리는 단순 분노가 아닙니다. 이것은 예언자적 경고입니다. 이 경고를 무시한 나라는 언제나 자유를 잃고 그 자리에 검열과 독재가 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엠비씨 라디오, 김경래의 최강시사 등에서도 이번 양문석 발언은 민주주의를 흔드는 선 넘은 정치 행위로 규정했습니다. 심지어 여권 일각, 지금은 여권이죠. 아무리 정권이 불편하, 정권이 불편하다 해도 언론을 폐간하는 말은 위험한 망언이라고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자, 다시 묻습니다. 왜 이런 말은 조선일보에만 해당합니까? 한겨레, 경향, 오마이뉴스는요. 수많은 가짜뉴스 편, 편파보도, 선동기사들이 좌파 언론에서만 나왔지만 그 누구도 폐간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이 자기 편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좌파 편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중잣대입니다. 이것이 내로남불 아니겠습니까? 정권은 심판받기 싫어합니다. 언론이 불편한 존재로 여겨집니다. 그때 좌파 정권은 폐간을 외치고 위장 보수 정권은 그것을 묵인하거나 조장을 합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가 맞이한 언론 자유의 최대 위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침묵하면 다음엔 케이비에스가 사라질 수 있듯이 엠비씨가, 티비조선이, 유튜브 채널이 모두 불편하다는 이유 하나로 정치의 칼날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양문석의 조선일보 폐간 발언은 헌법 정신을 부정하는 공식 정치 폭언입니다. 둘째, 이재명과 김건희도 같은 말을 해왔습니다. 이는 좌우를 넘어선 정권 전체의 언론 탄압 본능입니다. 셋째, 윤석열과 김건희는 애초부터 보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자유를 외쳤지만 자유를 실행하지 않았습니다. 넷째, 조갑제, 정규재 등 보수 원로들이 이미 이 사태의 심각성을 경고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말해야 합니다. 조선일보 폐간은 시작일 뿐입니다. 그 끝은 곧 언론 자유의 종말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작은 클릭이 우리 자유를 지키는 강력한 방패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김건희가 말한 조선일보 폐간 그 한마디가 대한민국 자유의 종말을 뜻하지 않도록 함께 지켜주십시오. 감사합니다.